안녕하세요. 시니어 영웅 티비입니다. 오늘은 일 차로 주행 단속과 과태료 소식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요즘 이거 모르고 일 차로 계속 달리시다가 과태료 내신 분들이 정말 많다고 해요. 시월 십삼일부터 삼십일까지 경찰청, 한국교통안전공단, 한국도로공사가 함께 전국 합동교통집중 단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단속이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과태료를 피할 수 있는 안전운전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왜 이런 집중 단속을 하는 걸까요? 바로 이번 달 말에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 때문입니다. 회의는 경주에서 열리지만 외국 정상들이 부산, 울산, 김해까지 오가고 일부 정상들은 인천공항으로 들어와 서울을 거쳐 경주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정상들의 이동 동선이 전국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 정부가 전국적인 단속을 강화한 것입니다. 단속 대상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단속에서는 운전자분들이 자주 위반하는 세 가지 항목을 집중 단속합니다. 첫째, 화물차 불법 개조, 적재 불량을 단속합니다. 불법으로 개조한 화물차나 짐을 잘못 싣는 경우가 단속 대상이에요. 적발되면 차량은 최대 삼십 일 운행정지, 과태료는 최대 이백만 원입니다. 단속을 거부하거나 방해하면 삼백만 원까지 올라가고 짐을 제대로 묶지 않아 사고가 나면 최대 오 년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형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자동차 안전기준 위반입니다. 브레이크, 라이트, 조향장치 같은 안전장치가 고장 나 있으면 바로 단속됩니다. 또 차량을 불법으로 개조하거나 안전검사를 무시하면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 벌금이에요. 적발되면 복구 명령과 함께 임시검사 및 행정처분이 내려집니다. 셋째, 지정차로 위반으로 이번 단속의 핵심입니다. 보통 일 차로는 추월차로이기 때문에 계속 달리면 안 됩니다. 추월이 끝나면 바로 원래 차선으로 복귀해야 해요. 그런데 버스 전용 차로가 있는 도로라면 좀 다릅니다. 이런 경우엔요, 버스 전용 차로 바로 옆 이 차로가 추월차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차로에서도 계속 달리시면 안 돼요. 추월이 끝나면 꼭 삼 차로로 돌아오셔야 합니다. 이걸 지키지 않으면 과태료 사만에서 오만 원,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 벌점이 누적되면 면허 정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일 차로는 추월할 때만 잠깐, 계속 달리면 단속입니다. 버스 전용 차로가 있으면 이 차로가 추월용이에요. 추월 끝나면 바로 차로 복귀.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추월할 때도 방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추월은 반드시 왼쪽으로만, 오른쪽으로 추월하면 바로 위반이에요. 또 추월이 끝나면 바로 원래 차로로 복귀. 이걸 지키지 않으면 앞지르기 위반으로 과태료가 이중으로 부과될 수도 있습니다. 버스 전용 차로도 주의하세요. 이번 에이펙 회의 기간에는 부산, 경남 지역 일부 고속도로 구간에 임시 버스 전용 차로가 운영됩니다. 이 구간에 일반 차량이 들어가면 지정차로 위반으로 즉시 단속됩니다. 승용차는 육만 원, 화물차, 승합차는 칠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니 주의하세요. 잠깐만 들어갔는데요? 하셔도 씨씨티비와 드론이 모두 찍습니다. 합동 단속 방식. 이번엔 한국교통안전공단, 경찰청 고속도로 순찰대, 한국도로공사가 암행순찰차, 드론, 블랙박스 신고까지 활용해 예전보다 훨씬 촘촘하고 철저하게 단속하고 있습니다. 운전하실 때 꼭 기억하세요. 첫째, 파란 실선은 버스 전용차로 일반 차량 진입 금지. 둘째, 추월 후엔 바로 차로 복귀. 셋째, 휴게소에서 나올 땐 오른쪽 차로로 합류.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대부분의 단속은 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월 십삼일부터 삼십일까지 전국에서 교통 집중 단속이 진행됩니다. 이번 회의엔 전 세계 정상들이 오가고 서울에서 경주, 부산, 울산까지 이동하기 때문에 도로 전체가 단속 구간이에요. 나야 괜찮겠지 하다가 괜히 과태료 내는 일 없도록 이번 달만큼은 차로 잘 지키고 안전운전하세요. 시니어 영웅 티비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지금까지 시니어 영웅 티비였습니다.